샬롬, 바람이 오곡백과를 익어가는 가을의 풍성함이 청천의 모든 식구들에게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지파들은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하였습니다. 그들의 특징은 다른 지파처럼 여전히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서를 읽으면 여호수아를 통해 완전히 가나안을 정복했다는 표현을 보게 됩니다. 그때마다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가나안을 정복했는데 사사기에서는 아직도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땅 곳곳에 살아가며 때로는 그들이 아주 강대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방으로 쫓겨나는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북쪽의 여섯 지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정복전쟁의 실패를 보고하는 보고서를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먼저 므낫세의 자손은 므깃도와 주변 지역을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이 여전히 가나안 땅에 살았습니다. 뒤이어 에브라임, 스불론, 아셀과 납달리 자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멸을 원하셨는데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힘을 갖자 가나안 족속과 공존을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켜 이로 인해 얻을 수 있는 경제적 이익을 추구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삼십사 절 말씀에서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욕심으로 인해 시간이 지나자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는 안타까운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이후에 요셉 가문이 문제를 해결하지만 그들인, 그들도 아모리 족속을 노역의 대상으로 여길 뿐 죄를 묻지 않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눈앞의 이득을 취하고자 이해 타산적인 태도를 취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소리 없는 균열을 초래하게 되는 역사적 아픔을 경험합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의 유익을 위해 십자가의 은혜를 잠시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사사기의 말씀처럼 반면교사로 삼아 세상의 불의와 부정에 대해 강하고 담대한 입장을 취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언제나 타협과 유연함을 제시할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실하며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모든 청천의 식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